오케이. 아, 멀어. 도착했고 다 왔고요. 아, 동두천에 왔습니다. 동두천에 왔고요. 야, 월급 받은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 한 달에 한 번 받는 거 맞긴 한 거야. <laughs> 매번 월급 받는 거 같아. 배대리가 월급 받았다고 맛있는 거 사준다고 오라 그래가지고. 아, 덥다. 아, 지금 해가 중천입니다.
왜요?
여전하네. 어? 야, 여전히 절경이네. 하얀 나를 보았니 꿈과 희망이 가득한 절경원. 아, 어제 또 한잔 하셨네? 아, 또 월급 받아 또 맛있는 거 사 먹었네.
어? 아, 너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아, 너무 많이 맛있어요. 아.
속 안 좋아요? 그럴 줄 알고 선생님 일어나보세요. 내가 선생님 드리려고 내가 뭐 좀 하나 가져왔어요. 선생님 또 월급날이니까 월급 받았으니까 한 달 고생하셨다고 제가 또 챙겨왔어요, 특별히.
야, 이거 뭐.
그 한국 양봉협회 인증된 이게 프리미엄 등급의 벌꿀. 이거 거의 한우예요. 한우 등급. 1937년도부터 시작해서 80년이 넘은 3대째 지금.
예.
명절이니까 선물 세트 너무 좋지. <gasps> 너무 이쁘지?
미쳤다, 이거.
와, 포장 봐. 한우 소에 귀에다가 이거 딱 붙여놓은 거 있어.
예.
뭔지 알죠?
아, 그 번호편.
번호.
아, 번호표.
예, 딱 하고 이게 뭐야.
아, 아, 아.
<laughs> 요거 벌꿀도 똑같아. 요 QR 인증 있지? 이걸로.
야.
와, 이거 봐. 품질 등급 원뿔. 우와.
아, 이것도 아깝다.
아, <laughs> 이거 혀로 먹어야지, 혀로 먹어야지.
아.
이게 원래 꿀이 아침에 공복에 한 스푼씩 먹으면 그렇게 좋대요.
음. 음.
공복에.
그래서 싹 퍼가지고.
봐가지고. 어우, 어우, 한 방울도 아깝지, 이거는. 이거 한우의 명품이에요, 이거.
야.
와.
아, 저는 특히 이거 어렸을 때 꿀은 우유에 많이 타 먹었어요, 저는.
그죠, 그죠.
예, 우유에 타 먹으면 참 맛있습니다.
<laughs>
약간 꽃향이 나면서 좀 더 달짝지근해요, 아카시아 벌꿀은.
아, 오케이.
근데 이거는 맛이 진하면서 그 벌꿀 향이 많이 나요.
아, 오케이.
꽃향이라기보다는 꿀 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선생님, 이거 마시니까 바로 신호가 오거든요.
<laughs>
이제 빨리 씻고 이제 갑시다.
빨리 준비해.
예. 빨리 준비하고 올게요.
에, 빨리 준비해.
예.
지갑 챙겼어요? 지갑.
챙겨.
핸드폰. 챙겼어요? 오케이. 정신, 정신.
정신 놓고 갈게요.
여름에 막바지를 알리는 이 매미 소리. 애들도 어떻게든 한번 하고 죽으려고 저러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쨌든 이번 생에 죽기 전에 꼭 한번 하고 죽으려고 저러는 거잖아.
네. 지금 우리가 가는 게 포천 도마치 계곡입니다.
네.
한 3m 정도 된대요, 깊이는.
아, 예, 여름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름이 가기 전에 계곡 한 번 더, 물놀이 한 번 더 하려고.
가야 됩니다.
따따따라따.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세트 하나 주시고요. 따로 사이드로 French fries large 하나 주세요. 근데 저기 소금을 빼주세요, 둘 다. 그 감자튀김에. 제로 콜라 하나 주세요. 레귤러 사이즈로.
제로콜라 하나요?
예, 얼음 빼주시고요.
네. 네, 앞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주문이 상당히 디테일하네.
예, 저는 또 콜라에 좀 얼음 빼서 먹어요.
아, 왜?
그러니까 얼음을 넣는 만큼 콜라가 적잖아. 아, 부피가 작아지잖아요.
부피가. 여기 토마토 있고요, 양상추 있고요. 크게 이제 닭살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예, 먹어볼게요.
원래 French fries 있잖아요. 왜 내가 소금을 뺐느냐? 패스트푸드점은 이거 감자를 조리를 튀겨놓고 소금을 묻혀가지고 바로 주문하면 담아서 이렇게 주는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뜨겁네.
바삭바삭하죠? 나처럼 갓 튀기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럼 소금을 빼달라 그러면 <laughs> 어쩔 수 없이 튀겨야 돼요.
<laughs> 야, 근데 진짜 오, 뜨끈뜨끈해요. 진짜 달라. 평소에 먹던 감자튀김이랑.
그 대신에 조금 기다려야 돼, 튀기는 시간.
뭐라고요?
우리나라 산 참 많아.
참 많아. 아, 그리고 진짜 이뻐.
아, 이뻐요. 여기 도마치 계곡 물 깊은 데 있다 그랬는데
예. 걸어가야 돼요? 아, 여기다 대놓고 걸어가 올라가야 돼요? 한참 올라가야 되네.
얼마나 걸어 올라가요?
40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생각보다 꽤 걸어가야 되나 본데?
아니.
아, 지금 이제 포천에 유명하다는 그 계곡 스팟으로 왔습니다.
네.
아, 도마치 계곡이라는 데가 있다는데, 아, 벌써 여기 계곡 보이거든요?
와, 물 깨끗한데?
아, 그러네. 괜찮네. <gasps> 요거 타고 그냥 일단 쭉 상류로 올라가 봅시다. 깊은 데 가야 되니까.
그럽시다, 그럽시다. 네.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겠죠, 설마?
아, 이제 느낌이 안 좋은데?
<laughs> 월급 받았다고 맛있는 거 사준다고 저를 불러놓고 지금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개고생하고 밥 먹잖아요? 좀 이따 봐요. 엄청 맛있다?
아, 이거 진짜 거의 뭐 북한 가는 길인 것 같은데 이거? 어때?
물 엄청 깨끗하고 차가워. 와.
아, 물 엄청 깨끗하네. 오, 차가워. 오, 차가워. 아, 물고기 잡으셨다. 이거 도롱뇽인가?
모래무지 이런 거 같은데?
도롱뇽이야? 아, 근데 여기는 맨발로 오시면은 좀 위험하겠다.
아, 절대 안 돼, 안 돼.
아쿠아 슈즈나 아니면 뭐 슬리퍼라도 크록스라도.
나 지금 좀 슬리퍼 좀 큰 거 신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불편하지.
이것도 위험해.
아, 진짜 택도 없어. 한참 가야 돼.
아직 멀었어?
한참 올라가야 돼. 한참.
우리 어디 있어요, 지금?
우리 지금 여기요. 우리 지금 여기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가야 돼.
네.
맛있는 거 사신다면서요.
<laughs> 아, 기다려봐요.
선생님
오늘 진짜 천상의 맛을 느끼게 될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여기 기도.
사람들이 많은데? 아, 여기 써있네. 이것은 국유지입니다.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기 다이빙도 하시는데? 깊은가 보다 여기. 네, 아, 여기 깊다 여기.
야, 진짜 깊네. 와.
딱 봐도 우리 엄청 깊다.
엄청 깊어요.
위로 좀 올라가 볼까? 여긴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내래 고조 고조 에미나이네. 이렇게 산길은 처음 본다 야. 굽이굽이 산길 지금 거의 한 30분? 아, 30분째 넘었나?
30 넘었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선생님, 내가 이걸 다시 보게 될 줄이야. 이게 뭔지 알아요? 난 보는 순간 느낌 왔지?
유격 훈련할 때 쓰는 그 유격 자신 자신.
예. 여기요. 예전에 여기 유격장을 쓰던 곳인데 요즘에는 이제 그 유격장으로 쓰지 않는데요.
아, 그러니까
군사지역 같은데.
야, 여기 깊은가 보다.
조금 올라갔다가 못 찾고 왔어요.
예. 아, 한참 올라가야 돼요?
여기가 한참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도 한 8km 가봤는데 없어요.
아, 여기서 그냥 주의 쉽시다.
그래.
감사합니다.
영상 끝냅시다.
그래. 더 올라갔다간.
아, 차갑긴 차갑네. 손이 먼저요. 너무 차가워. 아, 못 들어가겠어. 얼마나 깊은지 한번 봐줘요.
장사 어디? 아. 뭐야 이거? 고등, 저 내가 어디서 왔어?
고등 잡았어요.
아, 고등 밑에 고등 있었어?
네, 있었어요.
와, 여기 거의 뭐 선녀탕이네. 봐, 하늘에다가 여기 선녀가 그 목욕하고 간다는 그 선녀탕이네. 에? 선생님이 옷만 <laughs> 훔쳐가면 선생님도 짝을 만날 수 있는 거네. <laughs> 아, 안방이다, 안방. 야, 여기 딱 맞춤이네. 1인용 맞춤. 시원해. 시원해. 오. 바야바라 빌다 신경반자재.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시원한 음료수 하나 가주시네. 내 거도 꺼내줘요, 내 거도.
네, 꺼냈어, 꺼냈어. 냉장고 필요 없습니다.
내 거 파워에이드.
네. 깊숙하게 할게요. 빠르네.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는 거였구나. 못 잡네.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laughs> 안 되네.
안 돼.
선생님 괜찮아요?
갑니다.
와! <laughs> 돌미역이다. 돌미역. 잡았다, 야. 아, 숭어 잡았다, 숭어. 아, 숭어 잡았다, 숭어.
근데 여기는 다이빙 좀 조심해야겠네.
아, 바닥에 닿지?
바닥에 닿아요.
아.
그러니까 나같이 키 큰 사람은 조심해야 돼요.
시원해졌나 모르겠네. 오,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laughs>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요? 시원하겠네, 시원하겠어. 아하.
이 반쯤 이렇게 담글게요, 이게 시원하게.
아, 저도요.
<laughs> 자, 땅땅땅.
아.
아, 진짜 너무 시원하다.
아, 미쳤다. 물의 깊이, 뭐 물의 맑기 이런 게 압도적이다.
그러니까.
저기 내려가다가 우리 아까 봤던 밑에 스파 있잖아. 아까 사람 많았던데 지금은 사람 많이 없어졌고 지금 우리 여기 전세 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도 한번 그래도 담가보고 갑시다.
한번 네, 갑시다.
여기까지 왔는데. 갑시다, 갑시다. 어? 라면이 있어요?
백패킹 야영장이네.
아, 아, 좋네.
1인 10,000원이네. 와, 제가 너무 고파요.
아, 나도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돼 있네. 요건가 보다, 라면. 나는 진리. 어딜 가든 항상 진매가 많아. 이게 잘 나가거든.
아, 저는 이거 먹게요.
하지만 난 이거.
오빠만.
너무 맛있지?
이거 먹게요.
아, 이거 두 개요? 예, 두 개 할게요. 네.
자, 물 따로 나오네 이제.
아, 최첨단 사이언스 4차 산업혁명.
컴퓨터 시대.
그렇지, 괴롭혀줘야 되거든. 그거 좀 아시네. 애들은 가만 냅두면 안 돼요. 라면의 면발은. 맛있어져, 맛있어져, 맛있어져.
진순이.
맛있어, 맛없어요.
맛있죠.
진라면은 진순입니다.
아, 잘 드시네.
딱 세팅이 푹 퍼진 면이 아니고 꽂는 면으로 돼 있어.
맞아요, 맞아요. 아, 죽 뺐네. 아, 여기 매점이 진짜 오아시스 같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네.
어디가 계곡 한가운데 매점이 있냐? 아이고, 잘 먹네.
아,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이제 이 세상은 기계에 정복당한 세상이야. 기계가 어떻게 라면도 잘 끓여. 나보다 라면을 잘 끓이네, 저놈 새끼가. 응? 저 쇳덩이가 나보다 라면을 잘 끓여.
라면의 완성은 선생님 저 기계가 아닙니다, 사실. 라면의 완성은 고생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밤 되니까 사실상 에어컨 없어도 지금 약간 선선해요.
여기서 물로 하다가 텐트 치고 그냥 아무 데서나 하루 자고 다음날 아침에 또 일어나서 물놀이 하고 이러면 완전 뭐 재밌 날이 나겠다, 야.
그러니까.
그래서 먹으면 안 돼. 그래서 먹는 거 아니다. 와, 아무도 없어.
와, 선생님, 여기가 원래 첫 번째 스팟.
야, 우리 전생했다. 야, 전생했다. 우리가 좀 지금.
사람이 많아서 못했는데.
야, 여기 엄청 깊네.
무서워요.
어? 나 혼자 갖다 줄까요? 벌써 깊네. 엄청 깊지? 장난 아니지?
깊어요.
맛있다.
저도 바닥 한번 찍어볼게요.
오케이.
와,
아, 재밌었다.
가기가 싫다.
아, 그러니까 물이 많이 내려갔다.
가기가 싫어.
많이 없어졌던데요.
네? 아, 제가 막판에 좀 마셨어요.
우리. 에.
막판에 살짝 당황하는 순간이 있었어요.
에. 아, <laughs> 뭐 어쩐지 알아요.
그때 들이켰어요, 제가. 예. 근데 수중에 위로 다 올라왔는지 감이 안 잡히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다 올라왔겠거니 하고 숨을 들여 마셨거든요, 입으로. 근데 물이 왈칵!
근데 그냥 꿀꺽 물고기도 같이 먹은 거 아니야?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고래처럼.
아, 그랬을 수도 있어요.
하미호 고래처럼 이렇게 물을 마시면서 <laughs> 물고기도 한 방에 들킨 거 아니야?
예. 예. 아, 그랬을 수도 있어요. 하나 잘 놀다 갑니다. 고맙습니다.
빨리 가, 빨리.
지금 이제 위험해요.
위험하다. 해지기 전에 빨리 내려가야 돼요 지금.
해가 졌어요. 지기 전에가 아니라 졌어요.
지금 야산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야산에.
제가 아까 전에 그거 봤거든요.
왜요?
팻말 하나 봤어요.
왜요?
비암 조심하라고.
아, 빨리 빨리 가 빨리. 팁을 말씀드리면 산은 해가 빨리 집니다. <laughs> 산에 해 널려 있다고 여유 부리지 마시고.
네. 우리보다 잘 알지 않을까요? 우리만 남아 있는데.
<laughs> 아무도 없어. 깜깜해 아무것도 안 보여.
우리만 남아 있는 건 남들은 다 아는데 우리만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예. 뭐 하는 거야? 아니, 배 선생, 맛있는 거 사준다면서요? 맛있는 거 사준다 그러지 않았어요?
기다려봐요.
네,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먹은 게 햄버거랑 라면밖에 없는데 지금. 아, 다 왔다. 어우, 야밤에 그냥 땀 도로 났네 그냥. 와.
이 어머니께서, 사장님께서 얼굴이 왜 이렇게 낯이 익지?
<laughs> 맞지 이거요?
네, TV에서 많이 나오셨나?
포천이 원래 그 뭐야, 포천 이동갈비 이거 유명하잖아요. 왜 유명한지 모르겠는데 한번 그 비밀을 한번 풀어보고 가야겠네. 아, 제가 보기만 해도 맛있게 생겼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와, 공장이네, 팩토리네, 팩토리 거의. 메뉴 이름 자체가 어머니 이름이 들어가 있어.
김희자 할머니 소양경갈비 2개 주십시오. 예.
이거랑 소주 하나 맥주 하나 먹겠습니다.
소주 하나 맥주 하나.
네네네.
예.
알겠어요?
뭐?
아유, 바로 야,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아, 이게 뭐예요? 아, 동치미.
동치미. 아, 동치미. 아.
아, 양념갈비 무조건 동치미지. 얼음 동동 띄어져 있네. 와, 빛깔 보소. 마블링 봐. 근데 그 이동갈비가 왜 이동갈비예요?
지역명이에요. 여기가 이동면.
아, 이동이 지역이에요?
지명이 지명.
지명.
나 동치미 참 좋아하거든요. 이거 아이고야, 얼음이 그냥
둘리가 이거 타고 내려온 거 아니에요? 빙하 타고 내려와.
또 내려와. 응.
아우,
시원하구나.
쫙 여기 꽃이 피네 여기. 식구 따라서 쫙. 사실 오늘 이 친구 월급 받았거든요.
아, <laughs> 아유, 한 크게
예.
해드리. 에.
쓰셔야겠네.
잠깐만요. 예.
축하해요.
그래서 내가 또 요거 진해양봉. 우리 아침에 먹었던 그 벌꿀 있죠?
예.
그게 이제 스틱식으로.
선생님 고기 많이 구우셨으니까 선생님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래.
감사합니다.
아, 벌꿀 하나.
예.
굉장히 귀한 프리미엄 벌꿀입니다.
<laughs> 아유, 네, 오늘 저녁에 꼭 먹고 갈게요.
네네네.
예.
이거 봐요.
와.
오, 이거 술이 넘어와. 6시, 2시, 12시.
아, 잘 섞였다.
6시, 2시, 12시.
잘 섞였다.
6시, 2시, 12시.
아, 그만해요, 그만해.
땅땅땅.
이거는 해장을 하면서 마시는 거지.
술의 그 큰 맛이 아예 안. 담금주 됐어, 담금주. 두 점 역시 육식동물.
두 개씩 역시. 네, 좀 고기 좀 커야 맛있거든요. 살짝만 쓸게요, 여기.
<laughs> 행복한 눈빛. 애들이 한 달 고생 많았다. 한 달 동안 고생했어. 오늘은 너의 날이야. 미쳤다. 육즙이 어쩜 이렇게 많아? 소고기가 맛있지만 많이 먹으면 막 느끼하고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느끼한 맛 그런 맛이 아무 맛이 안 나. 그런 하나도 안 나. 시큼시큼 새콤하고 양념이 진짜 맛있어.
양념을 싹 잡아줬어.
양념이 진짜 맛있어. 양념이 싹 잡아줘. 또 먹을게요.
형님, 저는 물이라도 좀 따라주세요.
물 한잔 하자.
반만. 나 꿀 줘, 꿀.
아, 야, 근데 어쩌면 요즘에는 꿀도 이렇게 나오냐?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
참 먹기 좋게.
야, 참 잘 먹어요. 에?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큰일 났는데요? 사장님, 이거 물 아니에요? 이게 휴지 갔는데 이거 큰일 났네 오늘.
제가 몰래 물 탔어요.
이거 우리가 모를 뿐이에요.
아, 우리가 모르지. 대한민국에 놀 때 진짜 많고요. 대한민국에 맛있는 거 이렇게 많습니다. 제가 진짜 41년 만에 이렇게 먹을 게 많단 말이야? 이런 걸 요즘에 다시 느끼고 있어요.
41년?
네네, 저희가
응.
만 한 살 나와요.
총각인 줄 알았어.
아, 전 총각 맞고요. 얘는 총각이 아니고.
아니, 뭐 이렇게 나이를 많이 드셨대?
아이, 아니야.
아, 어머.
나랑 친구 같은데?
어? 난 말 넣을 뻔했는데? 동생인 줄 알고? 아, 근데 반찬이 진짜 다 맛있네요.
쌈장은 할머니가 된장 4월 달에 된장 담가갖고 그걸로 몇 년 된 된장으로 다 하는 거예요.
에? 네. 직접 만드신 된장을 어쩐지 시판 쌈장 맛이 아니더라고.
예, 아니에요. 된장찌개도 이따 한번 드셔보세요.
아이, 다음에 또 놀러 오게 되면 너무 늦어가지고.
시래기 된장찌개라고.
그러니까 20분 남아갖고 좀.
맞아, 맞아.
아니, 아니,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미안해서 저는.
그렇다고 뭐 드시고 있는데 쫓아낼까?
<laughs>
<laughs> 제가 조금 늦게 가면 되지.
아유, 아니에요. 그럴 수 없죠.
더 빨리 먹어.
아니,
너 눈치가 없어. 더 빨리 먹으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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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여기 포천 이동갈비가 완전 옛날부터 유명했던 거예요.
예. 그렇죠. 한 1960년대?
60년대?
군인들이 옛날에는 이 지역밖에 못 나갔잖아요.
네.
그리고 옛날에는 여기 지역이 예, 그때는 사병들이 돈이 별로 없잖아요.
아, 군인들이 많이 먹었군요, 이거를. 네네네.
그래갖고 그분들이 막 외상으로 주시고 가셨는데 몇십 년 흐른 후에 막 오셔갖고 외상값 갚으러 오시고 막 그래요.
아,
완스타 별 하나 달고 와갖고 막 이렇게.
막, 맞아요. 준이 달고 오시고 그다음에 여기 제네시스 열대가 쫙 별
아, 오, 준이.
어머나 어머나.
달고 막 오셨어요. 진짜 멋있더라고요. 할머니한테 고맙다고. 진짜 그 할머니가 그 얘기하시면 눈물을 막 흘리시지.
아,
가슴이 짠해요.
이럴 때쯤 동심이 한 입. 아우, 좋다. 어우! 만원 한 장 꺼내고.
아, 맞아.
땅땅땅.
통통.
아,
원래 뼈에 붙은 살이 진짜 맛있는 거긴 해.
맛있죠. 예, 손은 뜨거울 수 있어요.
와.
손은 뜨겁대 입은 안 뜨겁죠.
<laughs>
예.
어렸을 때는 저는 이런 살코기 위주로 엄마 아빠가 주시잖아.
그렇죠.
엄마 아빠는 뼈만 드셨거든? 근데 엄마 아빠가 맛있는 거 드시는 거였어. 나는 몰랐지.
아, 그래.
항상 살코기 주시길래 몰랐는데 엄마 아빠가 정녕 진짜 맛있는 거 드시는 거였네.
<clears throat> 어린 군인이 먹고 외상으로 했다가 다시 준위를 달고 오셨잖아요. 우리는 다시 갔다가 100만 되면
아니, 다시 갔다가 배들이 배상무 되면 그때 다시 봅시다.
에? 아, 상무요?
어때요? 그때 먹읍시다.
아, 상무까지 회사를?
아유, 아니야, 아유.
아니에요.
라스트 손님.
아유,
아우, 못 살아. 좀 남아.
네, 걱정하지 마요. 내 월급 나 며칠 안 남았어요, 이제. 한 달만 있으면 또 돌아와요. 인생은 돌고 도는 거니까 시간은 가고.
근데 진짜 금방 오긴 하더라.
에?
<laughs>
뭘 금방 와요. 내가 30분 동안 얼마나 뼈 빠지게 일했는데.
근데 우리는 댓글이랑 우리는 뭐 또 월급이야. 배들이 또 월급 콘텐츠 찍어?
급하게 드신 거 아니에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유명한 분들이 엄청 많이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아, 그 김마통 치시면은 바로 나요.
왔네.
아유, 예,
김인가?
예, 아이고, 할머니.
연예인, 연예인.
우리 할머니.
우리 어머니 하면 연예인. 예. 아, 맛있게 먹었죠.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아유.
아이고.
아, 그러면 또 받는 만큼 또 드려야지.
아, 예, 공복에 드시면 좋고.
물에 타서 드셔도 돼요.
예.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네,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네. 잘 먹고 갑니다.
고향에 온 것 같죠?
예. 근본 25.
어휴.
그냥 과자 하나씩 고릅시다. 어때요?
저 마통 사 먹어요.
저는 그러면 최신 MZ 과자 살라비. 네, 안녕하세요. 네.
혼자 사는데 14만 5천 원. 지방세, 지방세. 지방세 것 같아.
지방세.
아, 재밌었다.
야, 너무 재밌네. 어? 내일 또 숙취 있으면 안 되잖아. 예.
안 되죠.
6시. 아, 2시, 12시.
아, 잘 섞인다.
6시. 아, 2시, 12시.
<laughs> 오늘도.
동동동.
아, 좋다. 아우, 달아. 이 명품 국내산 프리미엄 벌꿀이 추석 명절 특별전으로 최대 34% 할인.
아, 거짓말하지 마요.
꿀벌의 비행이에요. 행복이랑 꿀벌이 여러분들의 가슴팍으로 이렇게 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 뭐 꿀벌은 공짜로 일해?
예, 꽁으로 일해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미리 구매하신 다음에 가까운 친한 친척이나 친구에게 마음을 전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월급 때는 더 재밌는 곳으로 갑시다. 어디 갈까? 아, 기다려지네.
과연 내가 다음 월급 받을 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
배달.
진짜 내가
배대리, 배대리,
배대리.